그래서 이 장에서부터 성전 건축에 대한 내용이 진행되다가 오 장 일 절에서 완공이 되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찬송의 가사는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이 내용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구름이 전에 가득해서 제사장이 감히 서서 섬기지 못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때, 그래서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시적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장은 이에 대한 솔로몬의 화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밌는 표현이죠. 입으로 말씀하셨는데 손으로 이루셨도다. 다윗에게 주신 그 말씀을 하나님이 실제로 성취하셨는데 이것을 우리는 다윗 언약이라고 합니다. 내용은 이 왕조의 견고함과 지속성에 관한 것인데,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고 지속적으로 다스리겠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사울 왕이 사십 년 동안 다스리면서 얼마나 나라를 말아먹었습니까? 그것을 이제 수습하고 나라의 기강을 견고하게 세운 사람이 바로 이대 다윗 왕인데, 다윗은 전쟁의 사람이었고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준비만 하도록 하셨죠. 평화의 기반을 마련하는 것까지가 바로 다윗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을 택하여 이제 평화의 시대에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그 성전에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그 말씀을 두게 하십니다. 성전의 중심은 어디 있냐면 바로 지성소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성소 안에는 십계명이 담겨 있는 언약궤를 두셨습니다. 그 성전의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셔서 온 세상이 다 나에게 속하여 있는데 너희가 내 언약의 말씀을 순종하여 들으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민족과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가신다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신 것이 이십 장의 십계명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내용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품위와 질서와 영광을 드러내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은 어디까지나 모형에 불과합니다. 성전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전을 헐라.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선언하신 거죠. 예수님이 바로 성전이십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다스림이 계속해서 확장되어 가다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요한이 더 이상 내가 성전을 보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분과 어린 양이 바로 성전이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역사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완성을 향하여 가는 그 길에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부탁하신 대위임령이 뭐냐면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는 그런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선교가 온 땅에 펼쳐지고 있고 그 영광스러운 부르심으로 교회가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빛으로 소금으로 존재하고 이 엄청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